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주주 가족분들 주식을 쉽게 이 대표 인사드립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오늘도 3일째 21선 밑에서 차트 캔들을 좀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것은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 앞으로 삼성전자는 한동안 이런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우리는 52,500원만 생각하면서 지켜보면서 가만히 관망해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에 대한 시나리오대로 지금 차트 움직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아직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오늘 영상에서 이 차트 흐름과 함께 현재 시장 자체의 내용들, 시장 흐름까지도 한번 지켜보도록 할 것이고, 하나 더 제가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렸다시피 지금 젠슨 황의 삼성전자 HBM 지지 발언 자체가 조금 속내가 있었다, 다른 속내가 있었다라는 건데, 이에 대한 내용까지도 지켜보면서 이게 앞으로의 우리 주가 흐름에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될지 그에 대한 내용까지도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설 전에 프로젝트를 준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설 전 프로젝트, 우리 2025년에 수익 날 수 있는 포트폴리오 종목들 제가 정리해 놓은 거, 포트폴리오 종목들 정리해 놓은 것들 다 공개를 한다라고 했어요. 안내받는 방법까지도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언제나와 같이 오늘 영상에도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채널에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누르셔서 매일 제 영상으로 삼성전자와 함께 다른 주식까지도 한번 공부해 보는 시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요즘 삼성전자가 다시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가 다시 내려와서 힘을 못 쓰는 모습을 보이면서 좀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대응 요청도 좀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 제가 계속해서 자 보시면 뭐 삼성전자 대응, 삼성전자 알려주세요, 뭐 최현수 삼성, 이지정님, 뭐 지원님 해가지고 텔레그램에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대응 요청해달라고 문자들도 굉장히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요. 관련해서 대응 리포트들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저한테 대응 요청해주시는 방법, 그리고 리포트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는지까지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잠시만 차트 분석부터 하고 넘어갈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차트적인 이야기를 먼저 해보자 라고 하면은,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삼성전자 여기서 55,000원을 이탈하는 순간에는 이런 모습이 여기서 바닥을 한 번 더 52,500원의 지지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과정이 나올 것이다. 그 이후에 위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 이에 대한 근거로 다른 차트적인 모습을 봤을 때 주봉에서 지금 20주선과 여기 파란색 20주선과 5주선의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여기서도 52,500원 세 번 딛고 계속 올라왔다가 내려오는 모습이 보여지죠. 여기서 이런 모습이 좀 반복되면서 그 후에 이렇게 이평선 모아놓고 위로 방향을 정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눌린다 하더라도 52,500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2,500원만 우리가 기준 가격으로 삼으면서 조금은 지켜봐야 되겠다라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시간이 우리가 빠르면 1주 아니면 2, 3주 정도 걸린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런 모습이 지금 2주 정도의 텀을 두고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1, 2주 정도 시간이 걸리겠다. 이에 대한 근거가 아까 주봉상을 넘어서 소통방에다 올려드린 내용까지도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은 미국 투자 리서치 기업이 얘기를 했어요. 젠슨 황의 삼성전자 HBM 지지 발언은 구매 가격을 낮추기 위한 것이다. 그런 의도로 젠슨 황이 삼성전자를 언급을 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오피셜은 아니에요. 투자 리서치 기업이 그냥 얘기를 한 겁니다. 다들 알다시피 지금 되게 굉장히 많은 반도체 기업들이 엔비디아에게 HBM을 공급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죠. 작년에 삼성전자가 조금 매출이 안 좋았던 것도 이거 HBM 공급에 대한 수율 문제를 극복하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평이 있는 만큼 굉장히 필사적으로 매달리고 있는 것인데, 이에 대해서 지금 삼성전자 발언 자체가 여러 가지 여러 기업들의 애를 타게 만들고 그에 따라서 가격을 낮추기 위한 전략으로 삼았다라는 기사가 나왔다라는 이야기는 삼성전자를 조금 더 흔드는 모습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서 주가 자체도 지금 자체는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다라고도 재료적인 측면으로도 우리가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그리고 재료적인 측면에서도 좀 해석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되어지는데, 이걸 우리가 좀 다른 방면으로 좀 생각을 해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주가가 외국인들이 최근에 수급 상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외국인들이 최근에 굉장히 크게 뉴스에도 많이 나올 정도로 매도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졌습니다. 이거 매도 어디서 했어요? 차트 잠깐 다시 돌아갔다 오면은 21선 위에서부터 매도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모습이 보였죠. 계속해서 내려오고 나서 내려오면은 밑에서는 사고, 다시 올라가면은 매도하고, 이 말인즉슨 원하는 만큼의 매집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주가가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네. 매도 쳐서 좀 더 주가 내려야겠다 라는 거죠. 그 말인 거는 우리는 시간을 들여서 이곳에서 원하는 만큼 세력들이 원하는 만큼의 매집을 한 뒤에 그 이후에 가격을 올리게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트적으로 주봉상 이격이 벌어져 있는 것 플러스 재료적인 측면을 풀어서 조금 더 주가를 밑에서 형성시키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결국은 주가는 올라가게 될 텐데 이제 이 기사 자체도, 이 기사 내용도 조금씩 바뀌게 될 거예요. 이거는 젠슨황이 직접 얘기한 게 아니라 리서치 기업이 얘기한 거죠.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오피셜이 나오게 된다든지 젠슨황이 직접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나왔을 때는 결국은 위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52,500원 기다려 주시면서 지켜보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기간들, 기다리는 기간들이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어렵다, 기다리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들 플러스 해석들 먼저 들어보시면서 기다리셔도 좋을 거고요. 소통방에 올려드리는 내용 외에 궁금한 게 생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문의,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에 대해서 대응해 드리고 있고요. 저희 팀이 같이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답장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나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소통방 들어오거나 문의 요청 주시는 방법 좀 안내를 해드리면요. 제 번호입니다. 010-4317-2507로 삼성이라고 딱 여기도 보이시죠? 삼성, 삼성, 여기는 상성이라고 보내주셨네요. 상성, 뭐 이렇게 삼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곳으로 리포트 보내드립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목표가라든지 아니면 여러 기업들 리서치 내용들 보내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그리고 함께 시기 그리고 매매 전략에 대해서도 한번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010-4317-2507로 삼성에 대한 내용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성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나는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와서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 아니면 시장 전반적인 이야기 좀 들어보고 싶고 시장 해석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닉네임 플러스 삼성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셔서 입장 요청해 주시고 잠시 기다리시면요. 제가 하루 안에 문자 내용 확인해서 닉네임 확인해서 수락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김현선님께서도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데 잠시만요. 위에서 안 보이나요? 이렇게 내리면 김현선님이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데 아직 제가 문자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문자 확인이 되는 즉시 채널 추가 버튼 눌러드려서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문자를 받냐라는 얘기하면은 이 내용들 제가 열심히 해석하고 구한 내용들을 다른 사람들이 무단으로 막 갖다 퍼서 다른 데다 나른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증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분들, 나는 순수하게 주식을 제대로 공부해보고 싶다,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들 여기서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시고 아니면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좀 다시 하나 알아볼 게 있는데요. IBK 투자증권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리포트를 발간을 했습니다. 투자 리포트를 발간을 했는데 최근 매출액 자체가 감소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감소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목표가는 82,000원, 그리고 buy 의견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82,000원 목표가가 좀 낮아지거나 아니면 그대로 동결이 된 상황이긴 한데 82,000원 어디예요? 한참 위에입니다. 한참 위에까지 올라갈 여력이 충분히 있다. 지금 매출 자체가 좀 안 좋은, 작년에 안 좋은 상황이었고 영업이익도 좀 예상보다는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가격은 너무나 낮은 가격이다 라고 지금 투자 리포트가 발간되어 있고요. 이렇게 됐을 때 결국은 위로 올라갈 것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결국 시기가 언제이냐 이 문제지, 어디까지 왜 언제 왜 못 올라가냐에 대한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에 대한 시기들, 앞으로의 차트적인 내용과 재료적인 측면 여러분들 다들 해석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제 영상 매일같이 지켜봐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 놓으시고 매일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설 프로젝트 다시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리면요. 계속해서 요즘 말씀드리고 있죠. 일주일 남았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관련해 가지고 2024년에 하반기에 이렇게 수익 안겨드렸었고요. 바이오주만 제가 하반기에 좀 안내를 해드렸어요. 포트폴리오 270% 4개월 정도 동안 제가 안내를 해드려서 270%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었고, 이거는 비중을 좀 낮춰서 미국 주식을 들어갔었는데 오히려 1000%의 수익이 났죠. 2025년도에 상반기 포트폴리오 준비를 해서 이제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내용들 안내받고 싶으신 분들도 여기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010-4317-2507로 삼성 그리고 삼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삼성에 대한 리포트 플러스 포트폴리오까지 이제 설 전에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다 무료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구독은 채널에 구독은 꼭 눌러 놓으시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2025년 저희가 같이 수익 나는 한 해 만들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익이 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주식 초보를 벗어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나 빠르게 문자로 이제 답해 드리고 저희 팀원들과 함께 움직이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 걱정할 필요가 아직 전혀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한 번 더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는 이 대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